자기가 서툴다고 해서 남의 능숙함을 꺼리끼지 마라. 자기가 옹졸하다고 해서 남의 능숙함을 꺼리끼지 마라를 한자로 새겨보겠습니다. 무인, 기지졸, 이, 기인, 지능. 무인, 기지졸.
말무 인할 인 몸 기 갈 지 옹졸할 졸.
자기가 옹졸하고 자기가 서툴다고 해서 이, 기인, 지능.
말이을 이 꺼릴 기 사람 인 갈 지 능할 능.
남의 능숙함을 꺼리끼지 마라. 자기가 옹졸하고 자기가 서툴다고 해서 남의 능숙함을 꺼리끼지 마라. 무인, 기지졸, 이, 기인, 지능. 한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무인, 기지졸.
말무 인할 인 몸 기 갈 지 옹졸할 졸.
이때 옹졸할 졸은 서툴졸도 됩니다. 이, 기인, 지능.
말이을 이 꺼릴 기 사람 인 갈 지 능할 능.
남의 능숙함을 거리끼지 마라. 자기가 서툴다고 해서 남의 능숙함을 거리끼지 마라. 무인기지졸, 이, 기인지능. 지금까지 사색명상 354번째 시간이었습니다.